우범기 전주시장이 완주군과의 통합 의지를 다시 한번 강하게 내비쳤습니다. 그러면서 우 시장이 완주군과의 통합 이슈를 강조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우 시장의 강력한 추진 의지에 따라 행정에선 이를 뒷받침할 준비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우범기 전주시장이 완주와의 통합은 지역 발전을 위해 늦출 수 없는 필수 과제라고 단언했습니다. 미래 천년을 준비할 대변혁을 위해서는 전주시가 몸집을 키워야 한다고 강조한 겁니다. 경제 분야에서 규모를 강조하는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완주 전주 통합을 통해서 정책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그다음에 규모의 경제가 실현될 수 있다는 차원이고, 다른 도시 사례를 보더라도 광주나 청주, 창원, 심지어 서울까지도 어떤 도시의 외연이 확장되면서 도시가 성장하고 발전했던 어떤 사례를 보면
완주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통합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전주도 여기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완주와 통합을 통해 가지고 어떤 키워나가는 길만이 우리 전주 그리고 특히 완주 지역의 발전을 크게 견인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우 시장이 완주 통합 문제를 강조한 만큼 전주시정의 큰 흐름은 이를 준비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특히 앞서 세 번의 실패 경험에 대해서도 언급이 됐는데 이를 기반으로 그 로드맵이 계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시에서는 그간 세 번에 걸쳐서 무산된 어, 통합 사례들과 함께 청주, 창원의 성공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자료를 수집 분석해서 대응하고 나서, 그리고 또한 민선 팔 기가 시작되면서 각종 시제, 어, 시행되는 시정 계획에 대해서 모든 시정 계획을 전주, 완주를 어, 통합하는 데 염두에 두고 추진해 나갈 계획이고 있습니다.
반면 완주 지역에서는 시큰둥한 모습입니다. 관심조차 없다는 설명입니다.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관심 자체도 없고요. 한 십여 년 전에 그때 통합 뭐 찬반 투표 했었을 그 후유증이 아직도 있어서 완주 전주 통합 얘기를 꺼낸다는 것 자체가.
한편에선 논란이 될 수 있는 완주와의 통합 문제를 우 시장이 강조하는 것에 대해 정치적 접근으로 해석하고도 있습니다. 통합 이슈를 선점함으로써 시민들의 총의를 한데 모을 수 있습니다. 논란이 당연한 만큼 관련 당위성을 찾아 그 마케팅이 이루어지면 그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우범기 시장이 전주 완주 통합이라는 이슈를 선정함으로써 향후에 이제 여러 가지 정치적 활동과 이점 관련해 가지고 마케팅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보는 시각들도 있고요.
전주 완주 통합에 대한 두 지역의 인식 차이는 여전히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상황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한편 가장 최근 있었던 전주 완주 통합 논의는 김완주 전 지사와 송하진 전 전주시장, 임정엽 전 완주군수가 이천십이 년 전격 합의하면서 성사가 되는 듯했지만 같은 해 유월 완주 주민투표에서 좌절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